또 한 번 세상의 기준이 되다. 길을 만들다. 현대 엘리베이터.
안녕하십니까. CJB 모닝와이드 화요일 아침에 인사드립니다. 청주시가 지난주 토요일부터 시내버스 하차 태그 의무제를 시행하고 있다는 거 알고 계십니까? 내릴 때 교통카드 인식시키는 하차 태그 하지 않으면 백 원의 요금 할인을 받을 수 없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시월 이십일일부터는 시내버스 무료 환승 횟수를 사십 분에 한 번에서 팔십 분 이내에 두 번으로 확대하는 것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이 시내버스 하차 태그 의무제, 또 대중교통 정책 개선을 위한 의무제니까요. 꼭 동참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화요일 모닝와이드 뉴스 먼저 전해드립니다. 청주시가 조정 대상 지역으로 지정된 후 부동산 열기가 차갑게 얼어붙으면서 조정지역 해제를 촉구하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청주시는 객관적인 조건이 아직 해제를 요청할 때가 아니라며 신중한 태도입니다. 조용관 기자입니다.
청주 지역 아파트 단지입니다. 지난 이월 조정 대상 지역에 묶인 뒤 아파트 거래가 실종되다시피 하고 있습니다. 대출 규제에다 임대차 보호 조치가 강화되면서 팔겠다는 사람, 사겠다는 사람 모두 관망세로 돌아섰습니다.
일단은 심리적인 그 매수 그 의사가 상당히 많이 줄었죠. 그래서 지금 뭐 문의도 없거니와 거래도 많이 안 됩니다.
실제로 조정 대상 지역 지정 전후 삼 개월간 청주시 아파트 매매 건수는 칠천이백육 건에서 천이백오십육 건, 십칠 점 사 퍼센트가 줄었고 구월 첫 주 매매 가격 변동률은 지정 당시 일 점 영팔 퍼센트에서 영 퍼센트로 돌아섰습니다. 부동산 경기가 갑자기 얼어붙으면서 그동안 해제를 촉구하는 청와대 국민청원이 올라오고 지역 국회의원이 국토부를 상대로 성급한 지정을 따져묻기도 했습니다. 시의회에서는 청주시가 적극적으로 나서라는 오 분 발언이 나왔습니다.
청주시가 조정 대상 지역으로 지정되는 백삼 점 구 퍼센트였으나 지역경제 침체를 극복하기 위해서 청주시가 부동산 조정 지역에서 하루빨리 해제될 수 있도록.
반면 청주시는 시기상조라는 입장입니다. 물가 상승률 대비 주택 가격 상승률과 분양권 전매 거래량이 여전히 지정 요건에 해당되고 이후 전매가 감소해도 이번 달 있을 오송 지역 아파트 청약 경쟁률이 오 대 이를 넘으면 다시 지정 요건에 포함된다는 겁니다.
타 지자체도 요청을 했다가 자진 철회하는 경우가 많아서 저희 국토부의 또 전체적인 또 규제 분위기도 감안을 해서 어, 신중하게.
또 정량평가 지표가 해제 요건을 충족하더라도 정부의 부동산 정책 기조를 고려할 때 최소 올해 안에는 해제가 어려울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CJB 뉴스 최윤광입니다.
장기전을 준비할 수밖에 없는 코로나 사태. 처음 시도할 때와 달리 이제는 새로운 표준 뉴노멀이 될 거라는데 다들 고개를 끄덕이고 있습니다. 충북교육청이 네 곳의 원격교육 시범 학교를 통해서 충북형 원격교육 모델 개발에 나섰습니다. 김기수 기자입니다.
복사 에너지가 더 많아지기 때문에 복사 표면 온도라 해서 복사 표면이 유지가 되는데, 자, 그러면은 지구온난화 복사 표면 온도가 변하면서 여름에 뜨거워졌다가 겨울에 추워졌다가 대기와 지표에서 반사 삼십 퍼센트라고 알맞게 써 있네요.
녹색 배경인 크로마키 앞에서 선생님이 문제풀이를 진행합니다. 실제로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지만 모니터 화면을 보면 문제와 정리된 개념이 뒷 배경에 나타납니다. 율량중학교가 구축한 미래형 온라인 스튜디오로 다양한 콘텐츠를 활용한 교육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인근 학교, 초등학교 일곱 개, 중학교 세 개, 고등학교 세 개의 클러스터를 구축해서 인근 학교 신청하시면 언제든지 방과 후에 활용할 수 있도록.
교실에 설치된 카메라가 칠판 전체를 보여줍니다. 학생 시선에 맞춘 카메라로 실제 수업과 큰 차이가 없습니다. 원격 수업이 쉽지 않았던 수학 과목은 선생님이 풀이 과정을 패드에 적으면 실시간으로 학생들과 공유할 수 있습니다.
이제 원격 수업을 하게 되면 이제 학생들하고 인터넷으로 만나는 상황이잖아요. 근데 이제 점점 더 실시간 현장에서 만나는 형태로 진화가 되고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충북교육청이 학교 학급별 특색을 반영한 원격교육 시범학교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교육 방식의 장단점을 파악해 충북형 원격교육 모델 개발에 나선 겁니다.
각 학교급에 맞는 우수 사례들을 저희가 이제 선별을 하고 또 저희가 지속적인 컨텐 이제 컨설팅을 해서 학교의 우수한 부분들은 학교에 이제 다 자료를 만들어서.
충북교육청은 운영 결과를 바탕으로 내년부터 원격 수업 표준 모델을 보급한 뒤 연구학교 운영을 통해 지속적으로 개선해 나갈 계획입니다. CJB 뉴스 김기수입니다.
전액 국비로 처리해온 과수화상병 피해 보상을 지자체가 일부 부담하는 쪽으로 시행령 개정한다고 합니다. 정부가 화상병을 여느 가축 전염병과 동일한 잣대로 보겠다는 얘기입니다. 신규식 기자의 보도입니다.
과수 화상병 탓에 폐원한 충주 산척의 과수원입니다. 수확량이 본격적으로 늘어나는 십오, 육년생 사과나무 삼백 주를 지난 오월 뿌리째 뽑아 땅에 묻었습니다. 이렇게 충주 산척의 사과과수원 백 헥타르 가운데 거의 대부분인 팔십오 헥타르가 폐원했습니다.
하지만 당초 추석 전에 가능하다던 폐원 보상금 지급이 늦어지고 있습니다. 공식적으로는 서류 작업 때문이라는데 피해 보상 시행령 개정과 무관해 보이지 않습니다.
지자체나 또 저 도나 지금 현재는 좀 이, 이렇게 개정되는 걸 좀 반대하고 있는 입장이고요. 원활한 그런 보상금 지급이라든지 이런 게 좀 어려움이.
종전 백 퍼센트 국비 지원에서 국비 팔십에 지방비 이십으로 변경하겠다는 겁니다. 예방과 치료는 물론 발병 원인도 규명하지 못한 화상병의 피해 보상을 여느 가축 전염병과 동일한 잣대로 보겠다는 겁니다.
식물성 코로나로 봐야 되잖아요. 이게 백신이라든지 치료제가 없다는 관점에서 보면 이거를 국비에서 부담을 해주지 않으면 지역적인 부담이 너무 크다, 이런 점을 간절히 호소를 하고 있습니다.
농민과 농민단체들이 거세게 반발하는 것도 같은 이유에서입니다.
기획재정부하고 농식품부에 강력하게 이, 이거는 안 된다. 국비 전액 지원을 요구한다 해서 뭐 좀 항의를 하고 있는 중인데.
이런 가운데 과수화상병으로 올해 충주에서 폐원한 삼백여 농가 가운데 아직까지 단 한 농가도 피해 보상을 받지 못했습니다. CJB 뉴스 신규식입니다.
전국적으로 전두환, 노태우 두 전직 대통령의 흔적 지우기가 이어지고 있지만 어찌된 일인지 충북만은 사 개월째 답보 상태입니다. 도가 조례 제정을 이유로 무기한 연기하자 충북 지역 시민사회단체가 전국 대책위까지 구성하고 나섰습니다. 안정은 기자의 보도입니다.
올해 오일팔을 앞두고 가장 먼저 청남대 전두환, 노태우 두 전직 대통령 동상 철거를 요구했던 시민단체가 다시 도청 앞에 모였습니다.
청남대 전두환 동상 즉시 철거하라!
충청북도가 이 개월 내 철거하겠다는 긍정적 답변을 내놓은 지 넉 달이 되도록 감감무소식이라며 분통을 터뜨렸습니다.
전두환 노태우 동상을 즉각 철거하여 망월동의 오월 영령들의 피맺힌 한을 조금이나마 풀어주길 강력하게 재차 촉구합니다.
충청북도는 조례 제정이 필요하다며 도의회에 숙제를 넘겼고 도의회는 토론회를 열겠다고 해놓고선 두 번이나 연기했습니다. 급기야 오일팔 단체가 전국 단위 대책위원회를 꾸려 도와 의회를 압박하고 나섰습니다. 다음 달 말까지 동상을 철거하지 않을 경우 집단 대응에 나서겠다고 예고했습니다.
충북도 차원에서의 요구가 아니라 진정한 대한민국의 민주주의 역사의 정의를 세우기 위해서 전국적인 힘을 합해서 전두환 노태우 동상을 철거하도록.
도의회는 동상 철거에 필요한 대통령 기념사업 조례를 제정하기 위해 토론회 날짜를 다시 잡겠다는 입장입니다.
수요일쯤 좀 코로나가 안정 상태를 보이니까 그 의원님들 나오시면 그 날짜 잡고 다시 토론회해서 여론조사해서 하는 걸로.
하지만 토론회나 여론조사 형태로 찬반을 묻는 게 결국 책임 회피 아니냐는 시각도 있습니다. 사 개월 넘게 이어져 온 청남대 전두환 노태우 동상 철거 논란이 다음 달까지 종지부를 찍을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CJB 뉴스 안정은입니다.
충청북도가 어제부터 올해 산 공공비축미 매입에 들어갔습니다. 매입량은 지난해보다 이백오십삼 톤 증가한 이만 사천이백육십이 톤으로 사십 킬로그램 포대당 삼만 원의 중간 정산금이 우선 지급되고 산지 쌀값이 결정되는 연말에 차액이 정산됩니다. 충청북도는 코로나 확산 차단을 위해 마스크 착용과 거리두기를 고려한 시차제 출하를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지난 장마로 지자체가 관리하는 소하천과 실개천이 큰 피해를 입은 가운데 괴산군의회가 어제 소하천과 실개천 정비에 국비 지원을 촉구하는 건의문을 채택했습니다. 괴산군의회는 지방하천과 소하천의 정비율이 오십 퍼센트 이하에 머물고 있는 현실에서 정비를 지방으로 이양한 건 지자체 재원으로 한계가 있다며 국가 지원이 절실하다고 밝혔습니다. 충주시가 국립무형유산원이 선정한 이천이십일 올해의 무형유산 도시에 뽑혔습니다. 이에 따라 충주를 비롯해 강원 삼척시 등 다섯 곳의 무형유산 도시들은 지역의 무형문화유산을 체계적으로 기록 보존하는 것을 비롯해 지역 축제와 연계한 전시와 공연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진행합니다.